컷. 현대시 9강 가시 폐촌행 신경림의 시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제목에 벌써 폐촌 어떤 느낌 들어요? 마을이 닫혔다 이런 느낌 들죠. 그러니까 마을이 몰락해서 그 폐촌의 간 시예요. 갔다란 뜻이에요. 자, 벌써 황폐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폐촌이라는 곳에서 쓸쓸하고 황폐하고 몰락한 모습이고 다 느껴집니다. 자, 갑자기 생각나는 시가 있죠? 농촌의 몰락을 다룬 농무. 역시 같은 사람이네요. 그죠? 자, 내용 들어갑니다. 떨어져 나간 대문짝. 우리 색칠 한번 해볼까? 자, 색칠. 떨어져 나간 대문짝 전체를 색칠합니다. 자, 쌤이랑 지금 색칠하는 요 단어들은요. 쌤이 한 4개 정도 색칠해 줄 건데 요거는 몰락한 폐촌의 모습을 묘사하는 단어들입니다. 몰락한 폐촌의 모습입니다. 이 모습을 묘사한 겁니다. 자, 그리고 시선의 이동이라는 것도 느끼실 겁니다. 떨어져 나간 대문짝, 앞마당에 있는 복사꽃이 빨갛습니다. 가마솥이 그냥 걸려 있어요. 가마솥이 색칠, 가마솥이까지 색칠하고 밑에 벌겋게 녹이 슬었다 색칠하세요. 이렇게 해서 한 덩어리예요. 자, 첫 번째는 떨어져 나간 대문짝이고 두 번째는 녹슨 가마솥입니다. 됐죠? 대문짝이 떨어져 나갔다는 말은 출입이 없다는 뜻이죠. 출입이 없어. 가마솥이 녹이 쓸어 있다는 말은 밥을 먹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자, 그 말은 전체적으로 보면 몰락했다는 뜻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좀 중요한 게 두 번째 줄에 앞마당에 복사꽃이 빨갛다는 말이 있어요. 이거 어떡하지? 복사꽃, 복숭아꽃이잖아요. 봄을 상징하고 복사꽃이 빨간 거는 잘 자랐다는 뜻이에요. 변함없는 자연이죠. 변함없는 자연. 빨간 복사꽃이 변함없는 자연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대? 화자의 이런 폐촌의 모습과 대조적이죠. 폐촌의 모습과 대조. 자, 그런데 더 효과적으로 잘 보여주는 거지. 복사꽃도 빨갛고 가마솥도 빨갛다. 같은 색깔을 다른 의미로 표현했다는 게 대단한 거예요. 색깔이 같아. 복사꽃도 빨개, 가마솥도 빨개. 둘 다 빨간데 하나는 몰락, 하나는 잘 자랐고. 이렇게 해서 같은 색깔을 다른 이미지로 쓰고 있습니다. 자, 2연입니다. 잡초가 우거진 부엌 바닥가 색칠해야죠. 부엌 바닥 잡초가 우거졌어. 출입이 없다는 뜻이지. 이것도.
아무렇게나 버려진 가계부에는 색칠합니다. 자, 버려진 가계부다. 쓰지 않고 버려졌어. 사람 안 산다 뜻이죠. 가계부엔 콩나물값과 친정어머니에게 쓰다만 편지. 자, 안타까움 느껴지죠? 안타까움. 엄마한테 편지를 쓰다 말았대. 붙이지도 못했대. 안타까움. 쓰다만 편지. 빈집 서너 더 더듬다가, 빈집이 서너 더 더 있다고 줄 꺼볼까요? 자, 그러면 한두 채의 마을의 모습이 아니라는 뜻이겠죠. 그죠? 마을 전체의 모습입니다. 마을 전체. 마을 전체가 빈집 서너 더 더 있다 이겁니다. 더듬다가 폐광 올라가는 길에, 아, 이거구나. 아, 폐광 줄 끄고. 이게 폐촌의 원인입니다. 폐촌의 원인. 아, 이 마을이 망한 이유가 폐광 때문입니다. 광산이 망해서. 아, 그러면 광산업의 몰락이지요. 광산업의 몰락. 폐촌의 이유는 폐광이고 광산업의 몰락입니다. 그러고 보니 기억이 나요. 농촌이 몰락했던 것은 소를 더 이상 농사에 짓지 않고 도수장이랑, 기억나십니까? 그죠? 소를 막 팔았던 곳 기억나요? 도축장 이런 데서 우시장에 막 팔았던, 농무에서 보면은 농업이 몰락해서 농사가 몰락해서 그 소도 다 갖다 팔고서 그리고 농촌이 몰락했잖아. 이 모습이랑 똑같은 거예요. 자, 폐촌의 원인은 폐광 때문입니다. 폐광이 올라가는 길에서 한 늙은이를 만나서 소식 전달자야. 동무들의 소식을 물으니까, 동무들? 아, 여기 고향이구나. 화자의 고향이구나. 동무들이 있는 곳이니까, 친구들이 있는 곳이니까 화자의 고향이야. 화자의 고향의 동무들을 물으니까 서울 내 사는 데서 멀지 않은 서울 내 사는 곳, 근교, 도시 근교죠. 도시 근교에 산 이름 두어 곳을 댄다. 어머나, 다 거기 산다는 거네. 무슨 말이야? 이촌, 네, 향도, 이촌 향도. 자, 또 나왔습니다. 서울 중심, 도시 중심의 산업화, 도시와 도시 중심의 산업화. 자, 그래서 폐촌행은요, 농무를 생각하시는 친구들은 진짜 아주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이렇게 해서 폐촌행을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끝.